자, 추천드리는 시간 이어갑니다. 이번 시간 추천드릴 종목은 피에스케이입니다. 자, 피에스케이 오늘 같은 경우 보시는 것처럼 갭 띄운 채로 시가 시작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. 3% 갭을 띄웠는데 이게 이제 종가가 12% 딱 맞물리면서 마감이 되었습니다. 장중에는 50,900원까지 반등을 보여주면서 5만대 돌파는 물론이고 51,000대 라인까지도 위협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전반적인 흐름을 보시게 되면 바닥권 슈팅을 잡는데 원형 바닥권을 형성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, 기존에 있던 저항세 모두 돌파 마감하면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지속적인 우상향 추세, 그리고 장기 이평 배열 라인 같은 경우도 안정적으로 커버 들어가고 있었는데, 여기에 다소 단기 박스, 이 중장기 박스라고 봐야 될 것 같네요. 이 관점에서 좀 부진한 흐름을 이어갔었는데 이에 대한 타개 흐름이 오늘 형성이 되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흐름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, 신추세에 따른 추가 반등 기대가 가능한 상황이다라는 말씀드리고, 기존 보시는 것처럼 이제 이평 밴드 구간이나 아니면 양구름대 상단도 돌파 마감을 했고요. 또 오늘 시가 갭을 띄었다는 것 자체가 이미 장 시작 전부터 어느 정도의 기대 효과가 선반영되었다라고 봐야 되는데 그 기대가 식지 않고 종가까지 이어졌다. 이거는 오늘 코스닥이 폭락한 상황에서 굉장히 유의미한 신호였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49,950원 이하 매수고요. 최소 목표 3%, 45,950원 손절 대응을 이어주시면 되겠고, 좀 여유롭게 보실 분들은 10분봉 잡으시고 62평 이탈 마감 없으면 홀딩 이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